우리는 지난 시간에 스승인 예수님을 배신하거나 부인하는 일이 다만 그 당사자들인 가룟 유다나 베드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 대적하는 자들에게 팔아넘길 것을 잠깐이라도 고민하고 생각해 보았다는 정황을 살펴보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국 그들이 한 최선인 자들이라고 해봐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부 다 실패자요, 낙오자요, 부적격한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일에 실패했고, 3년 동안 예수님으로부터 보고 듣고 배웠고 경험했지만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르고 신뢰하는 일에 실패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실패가 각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리고 그 실패가 최종적인 실패일 수도 없고 영원한 실패일 수도 없다고 선언한다고 이 본문의 구조가 드러내 보여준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됨을 유지하는 것은 제자들에게 달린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만 달린 문제라고 선언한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기로 작정하시고 감수하기로 하셨다는 내용을 향하는 구조라는 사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유월절 만찬에 당신의 죽으심이 가지는 성격과 의미를 더하사 새롭게 하신 성찬식, 첫 번째 성찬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떻게 유월절과 연결이 되어서 성찬식으로 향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성찬식이 어떻게 제자들의 한계와 실패를 극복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자면은 성찬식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조금은 더 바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찬식을 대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성찬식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는 어떠십니까? 누군가는 덤덤해질 수도 있고 무뎌졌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늘 감격 속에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지금 만약에 무뎌졌다면 처음 성찬식을 했을 때를 돌아보면 감격하고 정말 감동하고 은혜를 받은 것 같은 마음이 넘쳤을 것입니다. 아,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시구나. 주님, 주님께서 찢기신 그 살을 내가 먹었고 주님께서 흘리신 피를 내가 지금 먹었습니다. 그러니 주님, 내 안에서 모든 부정한 것, 더러운 것 몰아내시고 나를 온전히 정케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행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하면서 성찬식을 맞이했고 그렇게 참여했을 것입니다. 이런 기도 정당하죠. 왜냐하면 이 유월절 만찬에 예수님이 예레미야 31장 말씀을 인용하셨다고 그랬죠. 그 말씀과 인용한 말씀과 상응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예레미야 31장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102페이지입니다. 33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그 법을 더 이상 돌판에 새기지 않고 그 백성들의 마음 속에 두고 마음 가운데 기록하시겠대요. 그 마음의 법이 있고 마음의 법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법을 얼마나 즐거워하며 하는 생각마다 다 하나님의 법이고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법에 합법적인 일을 할 것이라고 기대할 만한 말씀일 것입니다. 이 말씀과 상응하는 내용이 성찬식 가운데 모두 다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셨으니 내 마음이 얼마나 다 예수이며 하는 생각도 예수이며 하는 일도 다 예수일 것이라고 기대할 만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이 이상과 이 말씀과 이 약속과 괴리되어 있죠. 솔직한 심정은 이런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어떤 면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솔직한 심정일 것입니다. 내 마음이 그렇고 내 삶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도 변하지 않고 내 삶도 변하지 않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게 만드는 성찬식, 언젠가부터 무덤덤해지고 그랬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성찬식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 성찬식을 다시 이 마가복음 문맥 안에서 다시 이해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먼저 그 성찬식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유월절부터 다시 확인하면서 출발해야 되는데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려고 작정하시고 애굽에 내리신 10가지 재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재앙이죠. 10번째 재앙이 애굽의 모든 맏아들들을 치시기로, 모든 첫 번째 소산들을 치시기로 하신 사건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은 어린 양을 잡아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그 죽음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밤에 애굽의 모든 첫째 아들들이 죽을 때, 첫째 소산물들이 죽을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은, 칠해놓은, 뿌려놓은 예루살렘의 집들은 그 여호와의 사자가 죽음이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냥 넘어갔다, 건너뛰었다 해서 유월절입니다. Passover입니다. 그런데 고대 시대 그 당시에 모든 첫 번째 아들들은 언제나 그 아버지의 모든 것을 물려받는 자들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그들이 받는 것은 그 아버지가 가진 권위, 권세, 권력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치신 것은 비단 애굽의 장자들, 바로의 첫째를 포함한 모든 애굽의 장자들 첫 번째 소산물들만 치신 것이 아니라 애굽의 권력을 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굽은 당대 세계를 지배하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권력을 하나님이 거꾸러뜨린 것이다, 깨부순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 그럴 때 어린 양의 피를 뿌려놓은, 문설주에 피 뿌려놓은 예루살렘은 이들은 하나님의 권력 안에 있는 자들이다 라고 상징적으로 나타내어져서 그것을 죽음이 건너간 것이죠. 하나님의 권력 아래 있는 자들이니까 그냥 어찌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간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종살이를 풀려난, 그렇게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월이 흐르자 그들은 하나님의 권력 아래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권력을 갖고 싶어 했고 하나님을 대체할 만한 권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들이 종살이했던 애굽과 그들을 종으로 삼았던 바로와 다를 게 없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핍박하고 압제하고 고아와 과부와 외국인들을 괄시하고 차별하고 부정과 불의와 포악과 부르짖음이 가득 찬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애굽을 닮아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이 있으니 그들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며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라며 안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들의 모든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켜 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런 유대 땅에, 그런 예루살렘에, 그런 이스라엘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하나님이 애굽을 비롯하여 온 세상의 권력을 멸하셨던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멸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그 유월절 어린 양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권력 아래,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을 그 피로 표시했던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당신의 피를 통하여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 세상 권세, 이 세상 권력이 가진 한계를 분명히 드러내고 극명히 드러내고 폭로하고 무너뜨린 사건이라고 수차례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깨뜨린 것은 다만 이 세상에 가진 권력과 권세의 한계뿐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가진 어떤 기대를 부순 것이기도 한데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른 나머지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 것은 그들이 3년 동안 따랐던 예수님이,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확신해 마지 않았던 그 예수님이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그리스도가 아닌 것 같아 보였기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그들이 이 예수님에게, 그리스도라고 확신했던 예수님에게 기대했던 것은 늘 언제나 권력이었습니다. 이게 마가복음 8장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갈등이죠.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서로 양보할 수 없는, 서로 질 수 없는 갈등이었습니다. 서로 타협할 수 없는 줄다리기였습니다. 제자들은 계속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대가로 권력을, 어떤 권세를, 어떤 자리를 요구했죠. 그때마다 예수님은 나는 너에게 그런 것 줄 수 없다. 주지 않겠다. 내가 너에게 주려는 것은 세상 권세자들이 말하는 그 권력이 아니다. 내가 이 세상에 가지고 온 권력은 그런 권력 아니다. 나는 고난받고 버림받고 죽임당하는 그리스도로 왔다라고만 계속해서 선언하시면서 서로 타협하지 않았다고요. 그런 면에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원한 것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죽여버리기로 결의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과 다른 모든 유대 권력자들이 그들이 바라는, 그들이 기다리는 그리스도에게 기대한 것과 전혀 다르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바라는 것을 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바랐다고요. 권력을 바랐다고요. 그래서 그들이 기대하는 그리스도에게, 그들이 그리스도를 향한 기대와 환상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고 버리고 도망가자 예수님은 죽으신 것입니다. 죽어서 그들의 기대를 절대로 채워주지 않겠다. 충족시켜주지 않겠다. 그들을 만족시켜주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권력욕을 채워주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선언한 것이죠. 그렇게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양자택일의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이죠. 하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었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그리스도를 보낸 하나님은 우리의 그 세상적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하나님이 아니구나 하고 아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죠. 부활하셔서 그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죠. 그러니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는 할 수 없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나머지 선택지는 하나이죠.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을 제공하는 하나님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권력을 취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권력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기를 요구하시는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사는 곳으로 우리를 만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구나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 죽기 전에 예수님의 죽음을 체험 본 이 제자들은, 죽기 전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죽기 전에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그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신 이 제자들은 이제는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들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세상과 어떻게 다른지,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의 권세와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된 것입니다. 다시 예레미야 31장 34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법이 그 백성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두어지고 기록되어지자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 것이랍니다. 큰 자 작은 자 가릴 것 없이 모두가 알아서 더 이상 너 하나님 알아라, 너 왜 하나님도 모르냐, 너 왜 그딴 식이냐, 그런 말도 하지 않게 될 것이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악행을 사하시고 모든 죄를 기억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응하였죠. 하나님은 구원하시기에 전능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 십자가를 통하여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분이 없다, 용서하지 못할 자가 없다라는 사실이 드러난 자리가 십자가라고 그랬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당신이 택한 자들을 향한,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향한 목적도 뜻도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이 역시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 이상 거짓된 기대와 잘못된 환상으로 예수를 바라보지 않고 더 이상 잘못된 기대와 잘못된 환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필요 없는 것을 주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권력, 권세는 허망한 것이고 거짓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잠깐의 기쁨, 잠깐의 부, 잠깐의 영광, 잠깐의 명예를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궁극적인 생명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들이 그렇게 그렇게 외면하고 못 들은 척하고 갈등했던 그래서 거부했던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이 하신 그 순종의 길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마음속으로부터 자발적으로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상 권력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권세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 권력과 권세에 맞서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세상 권력의 끝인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되었습니다. 물론 죽음 그 자체가 완전히 두렵지 않았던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 너머에 생명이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죽음 너머에 있는 생명을 이미 소유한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그 안에 담겨있는 생명이 그들 안에 있게 되어서 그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자 세상 권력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머무는 것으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머무는 것으로 만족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 생애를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을 아는 자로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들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증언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멋지게 변했는가, 그들이 얼마나 훌륭한 자들로 변했는가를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목적한 바를 이뤄내고야 마는가, 기필코 만들어내고야 마는가를 보자는 것입니다. 이 마가복음이 전하는 제자들이 어떤 자들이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가복음이 전하는 제자들의 테두리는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와 예수님을 배신하는 자가 테두리이고, 그 안에는 잘해봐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 마가복음 내내 답답했던 자들, 그런 자들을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내시는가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렇게 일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목적이, 우리 각자 각자를 향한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진정한 목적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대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그들이 만들어낸 신대하듯이 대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그들의 권력욕에, 그들이 죽음이, 죄와 사망이 왕노릇 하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느껴지는 어떤 것을 추구하는, 그것을 추구하는 대로 우리가 추구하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결국은 그렇게 해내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을 계속해서 해나갈 때마다 그것을 기억함으로, 그리고 그것을 선포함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것이 되게 할 것이고, 정말 하나님의 다스림만이 우리에겐 최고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에게 필수적인 것이라는 것을 살아가면서 점점 점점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바꿔나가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바꿔나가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을 제자답게 만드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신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 인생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며 하나님을 점점 더 신뢰해가며 하나님을 점점 더 사랑해가며 그 하나님 감사해가며 하나님 예배해가며 살아가는데 조금씩 조금씩 진보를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 실패했더라도 넘어지더라도 완전히 좌절하지 말고 완전히 자빠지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다시 한번 일어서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 신뢰하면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알고 제가 염치 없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하나님을 알려주십시오. 내게 주님의 살과 피를 주십시오 하면서 나가는데 능한 우리 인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살과 피를 주셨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불필요한 욕구를, 우리의 불필요한 욕망을, 우리의 불필요한 권력욕을 충족시켜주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셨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그 대가로 내놓으신 분이라는 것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그 죽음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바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다스림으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사랑할 새날을 주셨고 우리의 소중한 교우들을 주셨고 우리의 이웃을 주셨고 우리의 일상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과 선하심과 은혜로 채우셨음을 알고 기억하고 그 일상 살아나가는데 능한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